안녕하세요, 네스트스토어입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많은 분들이 패딩을 찾아주고 계신데요. 이번에는 패딩의 역사와 퀼팅 기법을 개발해 현대적인 패딩을 만들어낸 에디바우어와 패딩 자켓의 대중화를 이루어낸 몽클레르, 또 패딩 자켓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 노스페이스와 현재 전세계적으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아크테릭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패딩의 뜻은 채워넣다, 속을 넣음이라는 뜻으로 다운, 즉 깃털이나 합성면 등을 채워넣고 퀼팅으로 누빈 의류를 말합니다. 최초의 방한용 패딩 자켓의 시작은 1922년 호주 출신 조지 핀치의 아이디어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는 에베레스트 산에 최초로 오르기 위해 등반했던 수많은 인물들 중 한 명이었는데요. 당시 조지 핀치의 다운 자켓은 열기구 원단으로 맞춤 제작된 오직 에베레스트 등반을 위해 만들어진 프로토타입 제품이었습니다. 이를 보고 같이 등반을 했던 알파인 클럽의 동료들은 그를 괴짜라며 놀렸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그와 함께했던 영국 등반가들은 니트 위에 트위드 슈트나 코트를 착용하는 것 외의 복장은 신사적이지 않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당시 조지 핀치의 패딩 자켓은 보온성과 단열성은 좋았으나 무겁고 오리털 충전재가 한쪽으로 쏠려 뭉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한 것이 바로 에디바우어의 퀼팅 패딩 자켓인데요. 현대적인 퀼팅을 사용한 패딩 자켓의 시작은 1936년 미국의 에디바우어에 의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에디바우어는 평범한 스포츠용품점 사장이었는데요. 그는 한겨울 낚시 중 저체온증을 경험했고 개인적인 필요에 의해 방한용 자켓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 존재했던 다운 자켓들을 연구하던 그는 오랜 기간 착용하며 세탁한 제품들의 충전재가 한쪽으로 쏠려 뭉치는 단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를 본 에디바우어가 생각해낸 것이 일정한 간격으로 충전재를 구분해 바느질을 하는 퀼팅 기법이었습니다. 이는 한쪽으로 쏠려 뭉치는 단점을 해결했으며 최초의 퀼팅 기법을 사용한 패딩 자켓이었습니다. 하지만 최초의 패딩 자켓은 에디바우어의 친구들과 아웃도어 애호가들을 위해서만 제작되었기 때문에 대중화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패딩 자켓의 대중화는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패딩 자켓의 대중화는 미국이 아닌 프랑스에서 이루어졌는데요. 1952년 르네 라미용이 설립한 프랑스의 산악용품 업체인 몽클레르는 초창기 퀼팅 기법으로 만든 침낭이나 텐트 등을 만들었습니다.
당시 프랑스 몽클레르 공장이 위치한 그레노블은 고도가 높은 산지에 위치해 있어 매우 추웠기 때문에 공장 작업자들은 항상 추위에 떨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르네 라미옹이 직원들의 보온을 위해 작업용 구스다운 패딩 자켓을 만들어 공급합니다. 이는 보온에 매우 효과적이었고 작업자들은 만족했었습니다. 이를 본 르네 라미옹의 친구이자 프랑스의 유명한 등반가였던 리오넬 테라이가 이것을 제품화 시켜주길 원했으며 본인이 등반 상황에서 마주했던 극한의 험난한 기후들을 견딜 수 있도록 보온이 뛰어난 방한용 패딩 자켓을 개발해 줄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에 몽클레르는 패딩 자켓과 장갑, 침낭 등 다양한 제품을 산악용 제품으로 새롭게 개발했으며 1954년에 리오넬 테라이를 위한 몽클레르라는 새로운 라인업으로 출시하게 됩니다. 이 라인업 제품들은 실제 사용 환경에서 테스트를 통해 점진적으로 개선되면서 완벽한 기능성과 형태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실제 테스트를 기반으로 보다 완벽해진 몽클레르 패딩 자켓은 세계 각국의 산악 등반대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으며 1954년 이탈리아 탐험가 아칠레 콤파노니와 리노 라치텔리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카라코람 정상을 정복하는 원정을 떠날 때 몽클레르 패딩 자켓을 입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등반가들에게 인기를 얻게 된 몽클레르는 이후 1968년 그레노블 동계올림픽에서 프랑스 알파인 스키팀의 공식 후원자로 선정되어 유니폼을 제작하게 되면서 전 세계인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많은 사람들이 패딩을 입기 시작하며 겨울에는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노스페이스는 1966년 샌프란시스코에서 작은 등산용품 가게로 오픈했습니다. 이후 다양한 등산용품을 만들기 시작했으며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가성비로 주변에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아웃도어 패딩인 시에라 파카를 1969년에 출시하면서 아웃도어 업계에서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1980년대에 이르러 노스페이스는 등산용품뿐 아니라 스키웨어 영역까지 개척하게 되는데요. 1985년에는 고어텍스 소재를 활용한 마운틴 자켓을 출시하여 방수와 투습성 원단 자켓의 스탠다드라 불리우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던 중 1992년에 히말라야 산맥의 산봉우리에서 이름을 따온 눕시 자켓을 출시하게 됩니다. 눕시 자켓은 전문 산악 등반가들을 위한 옷으로 등반가들이 쉽게 하네스를 하기 위해 기장을 짧게 만든 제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패딩의 고객 수요는 노스페이스도 예상하지 못한 흐름으로 흘러가게 되는데요. 바로 힙합과 같은 언더그라운드 문화에서 노스페이스를 착용하기 시작하면서 노스페이스 눕시 자켓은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됩니다.
이후 노스페이스는 스트리트 패션 업계에서도 인기를 끌게 되며 노스페이스의 노시 자켓은 노스페이스를 대표하는 가장 상징적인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아크테릭스는 아웃도어를 즐기는 캐나다 밴쿠버 출신의 데이브 레인이 1989년 락솔리드라는 작은 회사를 설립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밴쿠버 북부에서 구두주걱을 생산하던 공장을 인수해 획기적인 기능과 뛰어난 품질을 갖춘 아웃도어 장비를 생산해낸다는 목표로 제품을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본인들의 제품에 부족함을 느낀 데이브 레인은 동료이자 전문 등반가인 제레미 가드를 영입시키며 1991년 락솔리드에서 아크테릭스로 이름을 변경하게 됩니다. 처음 아크테릭스는 등산용 하네스를 제작하기 시작했었는데요. 이 하네스가 대박이 터지며 아크테릭스는 성공가도를 달리게 됩니다. 이후 그들은 아웃도어 의류 제작에도 관심을 보이게 되는데요. 하지만 의류 제작은 생각보다 어려웠고 특히나 아웃도어 의류는 기능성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더욱 제작하기 어려웠습니다. 아크테릭스는 기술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다른 회사들과의 협업을 통해 해결하는 방법을 택했으며 고어텍스를 만드는 고어사와 협업해 1996년에 방수 자켓을 만들었으며 1999년에는 폴라텍과 협업, 새로운 소재를 개발해 쉘 의류를 만드는 등 다양한 아웃도어 의류들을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탄생한 아크테릭스의 자켓들은 아웃도어 활동에서 그 기능들을 충분히 해냈으며 가볍고 튼튼한 내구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게 됩니다. 아웃도어 의류를 성공적으로 출시하게 된 아크테릭스. 하지만 패딩 자켓은 2013년이 되어서야 만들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패딩 자켓은 악천후를 동반하는 아웃도어 활동에서 습기에 약하고 털빠짐이 많아 적합하지 않다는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아크테릭스는 연구를 통해 습기에 약한 부분에 코어로포트를 전략적으로 배치하는 기술과 습기로부터 다운을 보호하고 불필요한 공기층을 제거하여 털빠짐을 최소화하는 기술들을 개발해 2013년 처음으로 다운 컬렉션인 세레스 파카를 성공적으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아크테릭스는 다양한 패딩 컬렉션을 확장시키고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되며 많은 사랑을 받게 됩니다. 이 외에도 많은 브랜드들이 패딩을 만들고 있는데요. 현재 네스트스토어에서는 70년대 몽클레르 패딩을 베이스로 만든 프릴러스의 사스콰치 패딩 자켓 등 다양한 패딩 자켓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